지금 미국은 확진자 수가 매일매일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5월 1일부터 비즈니스를 다시 오픈하고 지금 상당히 사회가 다시 기지개를 펴고 있는 그런 분위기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 차량 수가 굉장히 많이 증가한 거를 지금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정말 이래도 되는 건지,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장기전으로 갈 것 같은데 언제까지 사람들을 이렇게 shelter at home으로 해서 이렇게 칩거 생활을 해야 되는 건지. 예전에 스페인 독감 때도 그게 1918년에 시작되었는데 거의 2년 가까이 그 지속 시간이 되었다고 그래요. 지속 시간이 그렇게 길었으니까 물론 너무나 많은 유럽 인구들이 사망을 했는데 아마 이 COVID 19 사태도 굉장히 장기화될 것 같아요. 사회가 돌아가긴 돌아가야겠는데 한풀 꺾일 기미가 안 보이니 답이 없죠. <laughs> 정말 사회적 암 같아요. 이 COVID 19 사태가. 암을 가지면 암을 치료하면서 또 암을 껴안고 살아야 되잖아요. 몇 년이고. 그런 것처럼 이 COVID 19 이 사회적인 이슈 자체가 정말 암에 걸린 것 같아요. 온 사회가. 그래서 이거를 끌어안고 살면서 치료를 해나가면서 계속 살아나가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생활 패턴에 조금 조금씩 변화를 줘가면서 주기적으로 저는 이제 매일매일 산책하는 것과 집안에서 운동하는 거, 예전에는 가끔씩 했는데 계속 이게 장기화될 거니까 생활 패턴에 변화를 줘야 할 것 같아요. 영양제도 비타민 C 고용량 megadose 요법 시작했거든요. 아침에 1500mg 한 알, 점심 때는 두 알, 저녁 때는 한 알. 하루 5g으로 megadose 시작했어요. 뭔가 이런 상황에서는 예전과는 다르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자기 자신을 셀프 해킹하는 거죠. 내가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너무 너무 나한테 무리가 되는 건지. 매일매일 기도한대요. 미국 사람들이. 제가 만나는 환자들 중에서도 non Christian도 있는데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다고 그래요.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뭐 백신을 개발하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뿌리째 뽑힌다는 것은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뭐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하고 힘을 얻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것. 자, 이제 약국에 왔습니다. 자, 이제 약국에 왔으니까 필요한 보호장비를 착용하려고요. 네, 오늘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